여기까지.
아, 따분하다. 왜 이렇게 볼 게 없나, 여기는? 어, 전시회였는데, 아, 볼 게 없네. 아우, 만나기, 그 영수 있잖아. 아, 걔 새끼 안 나오네, 이거. 어떡하지? 아, 바빠? 어, 알았어. 내가 나중에 전화 올게. 어, 그래. 어, 미안. 어, 난데. 아, 너 만나기로 했는데 빵꾸 났어. 아, 어, 그래? 어, 미안해. 알았어. 나중에 전화해줄래? 그래, 알았어. 그리고 일 보고 전화 좀 줘. 어. 어, 얘들이 참. 어, 야, 이제 만났네. 야, 내가 있잖아. 너라도 만났으니까 다행이다. 전시회도 볼 것도 없고, 영수란 놈은 나오지도 않고, 그래도 너라도 나와서 다행이야. 여기저기 전화해도 전화 받는 놈도 없고, 오늘따라 왜 이런다냐? 메르스 때문에 그러냐? 아우, 반가워. 내가 너를 조금 더 사랑하게 해줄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다. 지금서부터 더 사랑해줄게. 그래. 그러면, 응, 뭐 물어보고 싶은데? 어, 물어보고 싶은 거
별 또라이를 다 만네.